라는 것입니다. 예. 웰락 임플란트 심어놓은 케이스입니다. 근데 뭐 좀 이 사진을 내놓기가 좀 죄송했지만은 또 우리 늘 쉽게 볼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임플란트 심었는 분들이 잘 닦으면 이빨을 그렇게 상실했겠어요? 잘 못 닦는 게 임플란트 하고 나서도 잘 못 닦는 거예요. 근데 이거거든요. 골드는 음식물 잘 붙어요. 근데 지르코니아는 그래도 깨끗하거든요. 그래서 임플란트 조금 이제 깊이 심고 나면은 emergency profile도 좋으니까 lateral profile도 좋잖아요. 이런 걸 부가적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. 예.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항상 cementation을 extra oral cementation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예. 왜냐면은 지르코니아는 아무래도 레진 계통 시멘을 쓸 수밖에 없고 그게 더 제거하기가 어렵고 하니까 옛날부터 우리가 배웠던 방법이니까 이렇게 하고 있고, 저는 웰락이나 바이오콘 임플란트 말고 이제 스크루 타입의 임플란트도 심고 있는데 똑같은 프로토콜로 심고 있어요. 그리고 가능하면은 보철을 이제 bridge로 안 해요. 싱글로 하고 있어요. 거기에 대해서는 지금 논문이 나와 있어요. 결과의 차이가 없다. 싱글로 하나, multiple로 하나, mechanical하게 결과의 차이가 없다. 근데 단지 싱글로 할 때는 뭐냐? 귀찮을 뿐이에요. 그리고 잘 심어야 되는 거고, contact point를 잘 조절해야 되고. 근데 이거 여담이지만 선생님들 다 아시겠지만은 multiple로 할 때, bridge 할 때 우리가 사실 오차가 존재해요. 공차라는 게 존재해요. 근데 그걸 어디서 compensation 하느냐가 있어요. Fixed하고 abutment에서 오차를 잡아먹게 할 것이냐, 아니면 fixed하고 abutment 다 심고 나가지고 그 시멘트에서 cementation 할 때 그 space에서 모든 오차를 갖다가 다 compensation 할 것이냐에 따라 가지고 보철하는 방법이 달라지거든요. 근데 abutment하고 fixture를 갖다가 일단은 거기는 빠가가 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거기는 심고 나서 보통 원장님들이 편하게 하려고 그러면은 바깥에서 cementation 하면서 거기서 모든 오차를 갖다 compensation 하길 바라는 거예요. 그러면 거기가 갭이 있다라는 거고 loosening이 잘 될 수밖에 없는 곳이고 거기가 박테리아가 잘 들어가고 cementation 잘 안 당하면은 emergency 깊이 심을 수도 없잖아요. 그러면 여러 가지 면에서 그래서 임플란트 multiple로 하는 거는 고급 치료가 아닌 것 같아요. 제 생각은. 네, 제 생각은 그래서 좀 잘해주려고 한다고 하면은 바쁘니까 빨리빨리 심고 보철해야 되니까 multiple로 해가지고 시멘 제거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정말 잘해줘야 된다고 했을 때는 싱글로 가는 게 저는 맞지 않을까. 제 생각입니다. 이건 제 생각입니다. 그렇게 했을 때 그게 또한 이게 zero bone loss로 가는데 기여를 하고 있지 않은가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